네, 오브젠 종목번호 사일칠팔육공입니다. 예, 보시면 될 것 같고, 지지선은 일단은 일오이공공, 일오이공이에요. 일오이공. 저항대가 일칠오칠, 일칠오칠육, 일칠오칠. 뭐 시가가 어디서 시작될지 모르겠지만 밑에서 시작하면 당연히 뚫고 나서 안착할 때 매수하시는 게 좋고, 위에서 시작하든 어디서 시작하든 저항대 위에, 저, 저항대 밑에서 시작하면 누르면 매수해야 할 볼만한 자리죠, 여기가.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여기 저항대 있죠. 저항대는 시가를 띄워서 눌렀을 때 매수하시면 되는데, 시가를 띄, 시가를 띄우는 것보다는 솔직히 말해서 안에, 아래에서 뚫고 올라가는 게 더 좋아요. 왜냐면 거래량을 싫기 때문에. 허수가 아님이 더 확실한 거죠. 예. 근데 시가를 띄우는 경우는 거래량을 많이 실지 않아요, 대체적으로. 예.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작업하는 애들 중에 쓰레기들은 점상을 보내죠. 예. 점상을 보내놓고, 예, 죽, 죽이는 케이스가 은근히 있죠. 예. 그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시가 띄워서 누르면 매수해 볼 만해요. 하기는 하지만 손절은 짧게. 왜? 리스크는 짧게 끈, 끊으시라는 거죠. 예. 기존 자기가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오 퍼센트면 칠 퍼센트. 저는 이제 변동이 되긴 하지만, 예. 상황에 따라서, 그런 상황에 따라서 변동을 하든 뭐 자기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기준보다는 조금 더 낮게 리스크 관리를 하시라는 거죠. 물론 일 퍼센트는 말도 안 되는 거고, 예. 낮게 잡아야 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잡는 거죠. 예. 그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저는 이왕이면 좀 더 흘러내려서 자리를 주고 가는 게 더 좋은데, 일이칠, 일이칠일육, 일이칠이육. <clears throat> 왜 그러냐면 좀 스무스하게 흘러내릴 경우, 예, 상승하다가 눌리는 경우 많잖아요. 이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상승하다가, 아, 이, 이, 이 정도, 이 정도 장난쳤으면, 이 정도 옆으로 겼으면 이제 갈 수는 있죠. 갈 수는 있는데 이왕이면 한 번 정도 더 눌러서, 예, 손절 나가는 한이 있더라도 한 번 정도 더 눌러서 여기서 매수 포인트 주고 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다는 거죠. 예, 이해되시죠? 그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